영국 매체 손흥민 토트넘 남고 케인, 베일 떠난다. 토트넘 홋스퍼가 2020-21 시즌 구축한 해리 케인 가레스 베일 손흥민, 일명 KBS 공격진이 1년 만에 해체된다는 현지 언론 보도가 나왔다. 케인과 베일은 나가고 손흥민만 잔류한다는 전망이다. 영국 축구 매체 풋볼 런던은 28일 2021-22 토트넘 25인 명단을 예상했다. 지난 시즌 임대 선수 신분으로 활약한 베일은 원소속팀 레알 마드리드로 돌아가고 케인은 맨체스터 시티로 이적하리라 내다봤다. 풋볼 런던은 토트넘은 손흥민을 남긴다. 맨시티로 케인을 보내는 대신 가브리에우 제주스를 데려온다. 카를로스 비니시우스는 벤피카로부터 재임대하거나 완전 영입 옵션을 실행한다며 다음 시즌 공격진 구성을 전망했다. 에리크 라멜라는 2021-22 토트넘에 없으리라 봤다. 손흥민, 라멜라와 영입 당시 이적료가 같은 스티븐 베르흐베인, 2018-19 유럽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 준우승 멤버 루카스 모라는 잔류한다는 것이 풋볼 런던 예상이다. 2021-22 토트넘 25인 예상 명단. 골키퍼 휴고 로리스, 조 하트, 알피 화이트먼. 수비수 매트 도어티, 세르지오 리길렌, 토비 올더위렐드, 데빈슨 S 늑체즈, 조 라던, 벤 데이비스, 제페 탱겐거, 요아킴 안데르센. 미드필더 피어 에밀 HJBJRG, 에릭 디어, 무사 시소코, 주여베니 에로셀소, 델레 엘리, 탱거이 느담빌. 공격수 스티븐 버비쥔, 루커스 무러, 손흥민, 카를로스 비니시우스, 가브리엘 지저스.